최근 국내 학계에서 독도는 우리 땅이 아니다라는 주장을 펼치는 일부 학자들의 발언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부기관의 지원을 받아 연구를 수행하면서 독도의 영유권에 대해 일본의 입장을 옹호하는 듯한 주장을 하고 있어 국민들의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동북아역사재단의 연구위원인 배성준 씨는 독도가 한국의 영토라는 주장을 비판하며 독도를 우리 지도에서 제외한 동북아역사지도집을 제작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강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하대학교의 정태만 교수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을 펴는 학자들을 실명으로 비판하며 이러한 주장이 일본의 침탈을 돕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입증하는 다양한 역사적 자료들을 제시하며 국내 학자들의 이러한 주장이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입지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내 학계와 정부는 독도의 영유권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확립하고 국민들의 세금으로 지원되는 연구가 국가의 이익에 부합하도록 철저한 검토와 감시가 필요합니다. 또한 국제사회에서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역사적 근거와 논리를 바탕으로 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독도는 단순한 섬이 아니라 우리 민족의 역사와 주권을 상징하는 중요한 영토입니다. 따라서 학문적 자유를 존중하되 국가의 이익과 국민의 정서를 고려한 책임 있는 연구와 발언이 요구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